아, 집이 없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쨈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, 답입니다.
오늘은 제가 팥빵이를 <laughs> 키우는데요.
아빠!
햄스터예요, 팥빵이가. 지금 너무 집안에만 있어서 집에 빼놨어요.
아빠 목욕해!
팥빵아, 너 샤워를 너무 격하게 하는 거 아니니?
그러게 이거 다시 넣어야 되는 것 같아.
그럼 아니야. 팥빵아, 그러면은 이 누나가 뭐 동생인가 누나가 치우기가 되게 어렵단다.
맞아. 아빠 안녕.
하지만
나와 나와.
지금 샤워하는 중이야.
그래?
응.
아빠 팥빵이 샤워해.
팥빵아, 혹시 집이 없어서 그렇게 떠는 거야? 집 다시 지어줘?
언니 얘 샤워하고 있는데?
고당.
아니야 언니 얘 안 들어가.
아니, 일단 냈다.
샤워해 얘.
그림자 여기 보이 비치니까 여기로 와. 팥빵이! 음, 뭐 계속 울어.
언니 우리한테 그거 한 거 아니야?
아빠, 팥빵이 샤워해, 봐봐.
아빠 샤워해. 나봐. 언니 나를 보고 있어.
음, 모래 다 쏟았대.
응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아주 익숙하지 않나 봐.
팥빵아, 앞으로 우리 집에서 자, 같이 살자.
아빠 이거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? 이거 머리 아 그거 넣으면 돼?
저기다 담아주면 돼.
그러니까. 아 귀여워.
그럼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아, 귀여워라.